안녕하십니까. 강산애부동산 유태선 부장입니다. 오늘은 반월 국가산업단지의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반월 국가산업단지에는 아파트형 공장이 시작한 시기가 2003년부터입니다. 정우벤처타운 1차가 생기면서 그 이후로 서흥 테크노밸리, 안산 디지털파크, 반월 하이테크빌리지, 그리고 대우테크노피아가 순차적으로 생겨나기 시작해서 성황리에 분양을 이어갔었습니다. 반월 국가산업단지는 500평 이상의 단독 공장만 허가가 나기 때문에 소형 공장에 대한 니즈가 충족되기 시작한 거죠. 그 이후에 점점 더 발전된 형태의 아파트형 공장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타운타크라 1, 2, 3차 그리고 광양 프론티어밸리 1, 2차는 지금까지도 많은 고객분들이 선호하는 아파트형 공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예전에 가산 디지털 단지의 에이스벤처타워나 대둥 테크노타워가 그랬듯이 1, 2, 3, 4차 이렇게 계속해서 생겨나는 이유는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겠죠. 오늘도 저희 사무실에 아파트형 공장의 임차를 상담하기 위한 고객분이 다녀가셨습니다. 가장 꾸준하게 문의가 들어오고 그런 곳이 바로 아파트형 공장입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경기가 좀 침체되어서 안 좋아지는 시기라 간혹 경매로 나오는 아파트형 공장들이 있었는데 다른 일반 공장들에 비해서 빠르게 낙찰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직접 사용을 하기 위해서 또는 임대사업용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만큼 직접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임대사업용으로도 수익성이 있다는 것이죠. 요즘은 아파트형 공장이라는 말 대신 지식산업센터라는 명칭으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제조업만 입주할 수 있었던 국가산업단지의 지식산업센터들이 제조업이 아닌 지식산업들의 입주도 가능해졌습니다. 지식산업이란 게 뭐냐면요. 연구개발업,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그 밖의 과학기술 서비스업, 그리고 광고물 작성업, 영화, 비디오물 등 방송 프로그램 제작업, 그리고 출판업, 그다음에 전문 디자인업 등이 지식산업에 포함이 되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업종들이 입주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찾는 고객분들도 더욱 늘어난 상태고요.
현재 분양 중인 지식산업센터들도 있습니다. 원시역 앞에 있는 타원타크라 5차, 그리고 안산역 앞의 스마트 스퀘어. 타원타크라 5차는 작년 12월부터 입주가 시작이 돼서 현재 많이 차 있는 상태고요. 스마트 스퀘어는 올 8월에 완공 예정인 그런 곳입니다. 특히 스마트 스퀘어는 기존의 아파트형 공장과는 다르게 지식산업들을 위한 오피스 섹션을 3개 층 정도 갖추고 있어서 또 한 번 변화된 지식산업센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형태의 지식산업센터들이 반월 국가산업단지에는 많이 있습니다. 매매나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임차로 사용하시기를 원하는 분들 관계없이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세금 혜택이나 대출 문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제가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화공단 쪽에 있는 아파트형 공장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강산애부동산 유태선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